할렐루야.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하늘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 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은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호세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호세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오 쪽에 있습니다. 호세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 이랑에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레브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할 것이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지-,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벳아벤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인 되시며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우리의 시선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올려드리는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말씀을 기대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들을 때 성령 하나님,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또 우리가 그 말씀에 힘을 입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고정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호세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식사를 하신 다음에 설거지를 하실 때 바로 좀 설거지를 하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은 좀 뒤로 미뤄뒀다가 설거지를 하시는 편인가요? 저는 원래는 조금 미뤄뒀다가 하는 편이었는데 요즘은 좀 최대한 빨리 밥을 먹으면 곧장 설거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어머니가 이제 설거지를 해주시니까 잘 몰랐었는데 이 설거지라는 것이 해보니까 미루다 보면은 어느샌가 이 산더미처럼 설거지가 쌓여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쌓여있는 이 설거지를 보게 되면은 아, 이걸 도대체 언제 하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마음이 들기 전에 최대한 쌓이기 전에 빨리 하려고 요즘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미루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거지처럼 집안일을 나중으로 미루기도 하고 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숙제나 과제를 뒤로 미루기도 합니다. 저는 요즘 운동을 좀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고 지금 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이 일들을 뒤로 미뤄 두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 어, 회개도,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키는 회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는 언제 하든 지금 당장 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좋은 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내가 지금 내 손에 잡고 있는 것, 이것을 놓고 싶지 않아서, 이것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회개를 미루고 미루다 보면은 어느샌가 내가 잡고 있던 것이 내 삶에 더욱 깊숙이 자리 잡아서 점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가 어려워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속 이스라엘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들은 반드시 회개를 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들이 즐기고 있던 그 삶을 놓고 싶지 않아서 미루고 미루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오늘 본문을 우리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게 그리고 우리 각 개인에게 하시는 말씀을 함께 듣길 원합니다. 일 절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인하여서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로 풍성함을 누리는 이스라엘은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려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열매를 많이 거두면 거둘수록 이방신을 섬기는 제단을 늘려갔고 또 하나님께서 그 땅을 번성하게 하면 번성하게 할수록 더욱 우상을 아름답게 꾸미는데 그것들을 사용하였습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받은 것은 고스란히 우상을 섬기는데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이처럼 행동했던 이유는 이 절에 나오는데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동시에 다른 우상들을 겸하여 섬겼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쉽게 오해하는 것 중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들만 섬겼다고 오해하기가 쉬운데 이스라엘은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같이 섬긴 것, 그것이 이스라엘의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입장에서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고 또 우상을 섬기면 우상이 주는 복을 받을 수 있으니까 둘 다를 섬기면 양쪽에서 복을 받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두 마음을 품고 섬겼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지금 서로 언약을 맺은 관계로 쉽게 얘기하면 결혼을 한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신랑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고 돌보시는 이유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이 서로만을 사랑해야 하는 사랑의 언약적 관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신랑이신 하나님은 신부가 되는 이스라엘에게 은혜와 복을 주고 또 그들을 다스리고 그들을 지켜주십니다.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해주시는데 지금 이스라엘은 신랑을 두고도, 신랑이신 하나님을 두고도 다른 남자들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호세아와 결혼한 고멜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지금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제사와 번제를 계속해서 드리면서 언약을 지키는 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을 아시고 그들의 실상은 그 거짓 행위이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의 제사와 예배가 아니라 거짓으로 행위만 지금 하나님께 언약을 지키는 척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이 언약을 깨뜨리고 두 마음을 품고 있음을 하나님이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벌하시며 그들이 마음을 쏟고 있던 우상들을 다 깨뜨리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 마음을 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만 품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품고도 다른 것들도 내 마음에 품고 있는지 우리 마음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점검이 아이러니하게도 신앙생활을 잘 하고 계신 분들이 오히려 점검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차라리 내가 어떤 사람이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이 내 마음에 다른 것에 마음을 둔 사람들은 누가 봐도 명확하게 다른 것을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점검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들, 그래서 봉사도 열심히 하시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더 점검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두 마음을 품어도 하나님과 또 다른 어떠한 것을 내 마음에 품어도 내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른 마음을 품고도 그것을 인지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 마음이 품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 라고 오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객관적인 지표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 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어떤 것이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에게 주신 것들을 내가 지금 어디에 쓰고 있는지로 점검해 보는 겁니다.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신 그 풍성한 소득으로 우상을 위해 제단을 쌓고 우상을 꾸미는데 그것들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물질들, 나에게 주신 시간들, 나에게 주신 뭐 달란트, 은사들, 그것들을 어디에 지금 내가 쓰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면 내 마음을 지금 어디에 두고 있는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동시에 이러한 점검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성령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성령님, 제가 혹시 두 마음을 품고도 내가 모르고 있다면은 그것을 알려주시옵소서, 이렇게도 구해야 되고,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고 다른 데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기도로 구하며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지, 혹은 어디로부터 우리가 마음을 돌이켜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성령님께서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어서 말씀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보시면 두 마음을 품어 금송아지를 섬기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가 오면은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인데, 그날이 오면 그들이 즐거워하고 의지했던 그 우상들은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고 그저 파괴되고 무너질 것이라는 거죠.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우리의 우상들은 지금 당장은 나를 즐겁게 해주고 나를 지켜줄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실상은 우리에게 부끄러움과 수치를 줄 뿐 우리 삶을 전혀 구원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를 도와주지도 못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외에 우리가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들은 결국 우리에게 수치와 부끄러움으로 다가온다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며 우리 삶에서 우상, 우리가 마음을 품고 있는 것들을 다 버려야 합니다. 당장의 즐거움에, 당장의 즐거움과 또 눈에 보이는 어떤 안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우상을 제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기브아 시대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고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브아 시대라는 것은 사사기 십구 장에서 레위인이, 레위인의 첩이 죽었던 그 사건을 말합니다. 기브아 시대는 백성들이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도덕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모든 것들이 다 부패했던 시기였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완전히 그냥 극악무도한 그런 시기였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이 이스라엘도 그때와 다를 게 전혀 없다 이렇게 꼬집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십 절에 이스라엘의 두 가지 죄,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긴 죄, 그리고 도덕적 사회적으로 부패한 죄, 이것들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의 때에 징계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잠시 지금까지 내용들을 잠깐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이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을 지적하셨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그들의 마음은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과 멀어지다 보니 이들의 삶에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애와 공의로운 삶과는 멀어지고 도덕적으로 부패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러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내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십이 절, 오늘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이스라엘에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십이 절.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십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지금 악을 심고 죄를 거두어 거짓 열매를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삶을 이제는 버려두고 너희들의 삶에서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굳어질 대로 굳어진 그들의 마음밭을 갈아엎어 하나님을 그들의 마음속에 두라고 말씀합니다. 아, 조금만 더 있다가요. 지금 조금만 더 즐기다가요. 이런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호와를 찾을 때니 지금 나에게 돌아올 때다. 그러니 지금 나에게 돌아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만약 지금이라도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굳어진 자신들의 마음을 뒤엎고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며 여호와께로 나아온다면 하나님께서 공의를 비처럼 그들에게 내리셔서 이스라엘의 모든 깨어진 것들, 무너진 것들을 다 회복하시겠다라고 지금 십이 절 말씀을 통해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십 장 십이 절 말씀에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마치 집을 떠난 탕자, 둘째 아들이, 둘째 아들인 이 탕자가 돌아오기를 매일매일 날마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의 마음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이러한 하나님의 간절한 말씀에도 불구하고 결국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비단 이스라엘의 문제뿐만, 문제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갈아엎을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죄된 본성은 마음을 갈아엎는 게 아니라 오히려 굳어져 있던 마음을 더욱더 굳어져 가게 만듭니다. 우리의 본성이. 그래서 하나님이 어떠한 결정을 하시냐? 하나님의 손으로 손수 우리의 마음밭을 갈아엎어 주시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는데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하나님은 우리 힘으로 굳은 마음을 제거할 수, 제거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고 새 영, 성령님을 우리 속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굳은 마음을 제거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그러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께서 직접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셨고 새 마음을 주셔서 이제는 공의를 심고 또 인애를 거둘 수 있는 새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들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본성을 따라서 회개를 뒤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지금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말씀을 통해 가장 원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입니다. 이 회개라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두고 사랑하던 것에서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옮겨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만 사랑했던 마음에서 이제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옮겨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러한 회개를 나중에 즐길 거 다 즐기고 좋아하는 것들 다 누리고 천천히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 회개의 때니 지금 마음을 돌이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호세아서를 지금 이제 십 장까지 묵상을 했는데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회개하라 라는 메시지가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이것은 아, 했던 얘기 또 하고 또 하네 이런 것이 아니라 그만큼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쉽게 떠나버리기 때문입니다. 어제 회개를 했어도 오늘 또 회개를 해야 되고 오늘 아침에 회개를 했어도 이따 점심에 다시 또 회개를 해야 하는 것이 우리 본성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지금 우리를 찾으시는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기로 결단하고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고정하고 싶은데 정말로 수시로 우리의 눈을 빼앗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들로부터 마음을 지키고 싶지만 언제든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에 마음을 둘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혹시 제가 인지하지 못하고 제가 깨닫고 있지 못한 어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우리가 마음을 두고 있다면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것들을 완전히 끊어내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이 손에 꽉 붙잡고 있는 우리의 우상, 다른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것을 놓지 못하여서 여전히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기로 좀 더 뒤로 미루고 있는 우리 마음을 주님께서 부드럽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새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이제는 그 손에 꽉 쥔 것을 놓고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을 다시 주님께로 돌이키고 점심시간에 저녁시간에 수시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향해 있는지 점검하고 돌이키는 우리가 되길 원하오니 주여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서 항상 일깨워 주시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어, 환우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회복하여 주시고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들과 또 아픔 가운데 있는 환우들 가운데 주여 능력의 손길과 또 위로의 손길로 그 모든 것들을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여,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항상 수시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이 다른 것에 있다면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러한 하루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기쁨으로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은 금요일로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오셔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 듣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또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그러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